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네모사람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요번에 또 크게 업데이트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우의 차량 개조점이 열렸는데 여기서 업그레이드 가능한 차량 중에서 하나 골라서 한번 리뷰를 해볼 거고, 과연 특별할지 아니면 개주접일지 보겠습니다. 우선은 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얘네들이 이제 그 뭐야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애들이죠. 그러면 해가시 이그너스 무기화, 이거 약간 맛있어 보인다. 얼만지 보겠습니다. 잠시만. 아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사백오십만 달러나 저기 쳐받고. 레전드 녀석이네 이거. 아 얘를 구입하고 싶긴 한데, 아 <laughs> 자 잠시만요. 그러면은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뭐 마땅히 지금 뭐 돈벌이가 딱히 없어가지고 돈 되는 걸 팔자. 돈 되는 걸 파는 게 나을 것 같아. 요 녀석 요 녀석 팔면은 좀 머니가 되니까 나중에 돈 벌어서 또 사면 되지 하나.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팔면은 무려 백삼십만 달러 법니다. 오케이. 한 육십만 달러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돈 되는 차를 팔아야 되겠다. 어 오늘 여기 장사 잘 되겠네. 어? 얼른 팔아버려이? 어? 아니 왜 안 받아? 저도 안 받는 경우는 뭐야 이게. 그러면 일단은 이 친구는, 이 친구 지금 물이다. 어 물이 됐어. 아까 보니까 이제 이 디베스트 에잇도 저기서 개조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 하나 구입할게요. 아 일단은 요 녀석 그냥 기본 모드, 기본 베이직 모드. 제가 gta five 하면서 처음 산 슈퍼카가 이 녀석이에요. 근데 왜 새로 샀냐고요? 컨텐츠 하다가 하나 팔아 먹었고, 우리 새로운 가족이 될 친구 한번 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입장하는구만. 어 성능 업그레이드 무료야? 와, 지금 보니까 가속력 더해주고 최고속도 더해주고. 오케이. 뭐야, 저 업그레이드만 무료 해주고 이거는 다 해야 되네. 내구도는 솔직히 운전 잘하는 사람은 내구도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아 이십 퍼센트만 올리자. 지금 보니까 에이치에스더블유 뭐 이 친구 좀 개조를 하나보다. 특별하게 독점적으로 있습니다. 야 뭐야 이놈 봐라. 이거 뭐 엔진까지 그냥 불법 개조를 시켜버리네. 조명은 뭐 이렇게 색깔 색깔 지정할 수 있는 거, 이거 일반 튜닝샵에서는 불가하죠. 그러면은 핫핑크로 가자. 상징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번에 좀 새로 나오는 상징인데 되게 조잡하다. 나 이런 거 진짜 개싫어하거든요. 중구난방한 거, 폰트 막 따닥따닥 붙어있고 그냥. 아으, 어, 스포일러도, 스포일러도 얘네 거 있네. 근데 진짜 가속력 미쳤는데, 이거? 와, 터보까지 가속력 거의 두 줄 풀빵인데, 그냥? 속도 개, 저기 기대됩니다, 진짜. 도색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카멜레온, 이번에 또 도입된 그 시스템인 것 같아요. 카멜레온이, 오, 야, 어, 어, 뭐 대충 이런 느낌이구나. 보는 각도에 따라서 살짝, 예, 뭐가 달라지죠? 야, 스고이. 야, <laughs> 오, 야, 이거, 야, 이거는 완전 저, 저, 뭐야, 저거. 야, 이야, 에, 스게. 야, 이거, 이거 미쳤다, 이거. 일단 이걸로 갈게요. Baby blue pearl. 오케이, 지금 다 개조가 다 끝났고, 한번 나가볼게요. 일단은, 야, 아니, 색깔 뒤지는데? 그럼 또 안 밟아볼 수가 없지. 한번 밟아보자. Let's go!
어, 어, 이런 느낌? 이게 속도가 빠르다 해가지고 가벼운 느낌도 아니고 땅에 잘 붙어있네. 요건 나쁘지 않네. 뭘 봐? 어? 이런 차 처음 봐? 눈 깔어 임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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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하나 뽑아야지. 찰칵. 조명이 뭔가 좀 미스인데? 여기가 좀 좋다. 자, 아, 썸네일 찰칵. 엔다 썸네일 찰칵.
아이.
그러면은 과연 속도가 수치상으로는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보기 위해서 그 제가 옛날에 그 컨텐츠 하면서 썼던 요게 약간 제가 옛날에 그 야매로 만들어가지고 찐 정확한 느낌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직선 주행이긴 하니까. 아, 자, 가자. 가볼게요. 어, 속도 빠르다. 과연 몇 초야? 어, 십구 점 칠공일. 자, 제가 봤거든요. 제 예전 영상들을. 이 고가의 크리거 친구를 이 비교 대상으로 봤을 때 이 친구가 어, 이십일 초 정도 나왔어요. 한 이 초 정도 더 빠르다. 우리 저 디비에스 에이트가 확실히 약간 속도적인 면에서 업그레이드 야무지게 했다. 그래서 한 개 정도는 장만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샷. 어, 샷. 한번 이 차 가지고 우리 개 세션 가보자. Let's go. 이 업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로딩도 빨라졌다고 하거든요. 과연 그게 체감이 될지 보겠습니다. 뭐, 뭐 그냥 어 그냥 무난무난한 느낌 같기도, 막 그렇게 막 와 개빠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떠돌고 있는 사람 없나? 또 이 삐까번쩍한 이런 거 한번 또 저 쇼케이스 해봐야지. 지금 제 앞에 가고 있거든요. 사람이 바로 따라잡아 버려. 어때? 아이 보이 어때? 어떠냐고? 어? 어때, 멋있지? 아, 뒤지지 그냥. 응? <laughs> 바로 타버리는 클래스, 어? 이거거든. 근데 이제 이게 gta five 저 뭐야 채팅을 막아놨더만 보니까 뭐하는 시츄에이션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러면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랑은 더더욱 소통을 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모르는 저 외국인이랑 저 <laughs> 대화 에바잖아. 어? 인정? 어떻게 친구야, 너가 한번 몰아볼래? 자, 몰아봐. 어, 몰아봐. <laughs> 아니 이거 야, 이게 소통이 가능하다? <laughs> 레전드네. 역시 바디랭귀지 하나는 이제 만국의 공통어다. 자, 이 친구가 이백칠십육 렙. 어, 나보다 형님인데? 자, 여기서 한번 시원하게 달리고 있을 때 이동수단 이용을 어 나만 나만으로 바꿔봐. 어, 나가. <laughs> 야, 이 모르는 사람도 타게 만드는 마성의 슈퍼카 디베스트 에이트. 뭐야, 너도 타고 싶어? 야, 이 새끼야, 말로 하지 임마. 아, 아. 말을 하지. 말을 임마. 이 쉑, 쉑 그냥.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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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왜 와? <laughs> 왜 달려와? 어, 뭐, 뭐해, 뭐해, 잠시만, 뭐해. <laughs> 아니, 어, 아저씨, 너 일로 와. 남의 재산을 그렇게 함부로 그러면 안 되지. 이리 오세요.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그냥. 내려, 이 자, 내려, 이 자식아.
아이.
이런 색깔은 사실 지티에이 파이브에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모르는 사람의 그런 흥미를 이끄는 데는 충분하다. 어? 선생님, 어떻게 타실? 하이 하이, 아, 이거 타보실? 어이, 반응이 없네.
어어어, <laughs> 왜, 왜, 왜 시비야, 왜 시비야. Hi, hey, I'm 평화주의자. 와, 진짜 개무섭게 따라오네, 그냥. <laughs> 아, 뭐야. 왜 공개 세션에 나 혼자만 남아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기다려봐. 자, 여기다가 시동형 폭탄을 장착하겠습니다. 시동형 폭탄 이제 시동 걸면은 바로 저 터지는 거거든요. 오케이. 과연 이 핸섬한 차를 그냥 바로 의심도 없이 탈지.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가자. 다른 데로 가보려? 아, 요쯤에서 요쯤에서 관찰을 해볼까? 과연 미끼를 물 것인지. 근처에 차가 있는데요. 안 보나요 이거? 근처에 차 있는데? 어, 어, 예. 어, 제, 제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이 차를 보고 제발. 오, 달립니다. 달립니다. <laughs> 과연? 오! 이, 오! <laughs> 레전드. <laughs> 레전, 레전드 상황. 레전드. 그러게. 응? 주인 있는 차를 저렇게 건들면 안 되지. 야, 그래도 이게 확실히 여러분 도색이 확실한가 보다. 어, 웬만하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걸 안 지나치고 갈 정도면은 그만큼의 얘가 매력이 있다는 거예요. 에. 안녕하세요. 약간 지금 약간 충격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선생님, 그 충격이 꽤나 크시죠? 깜짝 놀랐을 거다, 깜짝 그냥. 아무튼 예, 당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